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대한 탄산음료를 안 먹으려고 노력하거든요. 어, 평소에 주로 차나 탄산수, 음, 콤부차 위주로 마시는데 이 차는 액상이라 우려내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진하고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한번 데려와 봤어요. 시중에서 유명하다는 차 종류 많이 드셔보셨죠? 서로 고품질이라고 얘기하잖아요. 하지만 티바인 히비스커스 콜드브루는 정말 제대로 최고급 수준의 차입니다. 첫 번째 당류는 일 그램도 안 넣었어요. 음, 백 퍼센트 가죽과 에리스리톨로 건강하게 단맛을 냈어요. 에리스리톨은 저렴한 중국 제품이 아닌 프랑스 에리스톨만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두 번째, 히비스커스 꽃의 함량과 품질이 엄청나요. 우와, 여기 이 한 잔에 무려 히비스커스 꽃이 약 스물다섯 송이에서 서른 송이가 들어있다네요. 일 점 오 그램 티백이 백 개와 같은 양이라는 거죠. 신선하고 어린 꽃잎만을 사용해 추출하기 때문에 불쾌한 향이나 군내가 적고 월등하게 좋은 히비스커스가 가지고 있는 최상의 성분을 티바인 히비스커스 콜드브루 한 잔에 아낌없이 온전히 담았어요. 그리고 히비스커스 차는 안토시아닌 함량이 높게 평가된 이집트산 프리미엄 히비스커스를 사용해서 항산화 효과와 피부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여기 비타민C 성분까지 들어있어서 생기 있는 피부와 피로회복, 면역력 향상을 시켜준다고 해요. 세 번째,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차입니다. 히비스커스가 다이어트에 좋은 이유는요. 빠밤! 히비스커스 차의 효능이 일명 탄수화물 차단제, 지방 흡수 억제제라고 불릴 정도로 다이어트에 효과를 주기 때문입니다. 바로 식약처에서 인정한 다이어트 원료인 에이치씨에이를 다량 함유하고 있는 히비스커스 잎이기 때문에 꾸준히 히비스커스 섭취 시 다이어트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네요. 우리가 평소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이 되어서 몸에 쌓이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살이 찌게 되는 것인데 히비스커스 차에 풍부한 에이치씨에이 성분인 히드록시 시트릭산을 섭취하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될 때 필요한 효소의 활성을 억제시켜 지방 전환을 막아 체중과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준답니다. 마지막으로 콜드브루 방식이라는 겁니다. 티바인은 압력이나 열을 가하지 않고 콜드브루 방식으로 한정 수량 추출하여 천연 성분 파괴가 적고 맛과 향을 더 깊고 부드럽게 추출하여 텁텁하지 않고 향긋하니 풍미가 좋아요. 하루 중 한두 잔의 커피를 마신다면 그중 한 잔은 건강과 미용을 위해 히비스커스 한 잔 어떠세요? 다이어트에도 피부에도 좋기로 유명한 건 다들 아시죠? 콜드브루 팔십 배 농축액이라 차가우게 먹어도 좋고 요즘처럼 갑자기 추워졌잖아요. 이럴 때는 좀 따뜻하게 먹어도 좋겠죠? 한 컵에 아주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 한 통은 약 한 달 정도 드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전 좀 많이 마셔서 한 이, 삼 주 정도 마실 수 있더라고요. 맛을 선택도 가능해서 골라 드실 수 있어요. 다이어트에 관심 많으신 분, 건강 챙기시는 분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그럼 이만 총총!